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 그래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112쪽, 113쪽입니다. 선생님 화면에는 지금 여기 110쪽 내용도 같이 나와 있는데요. 이건 지난 시간에 했던 띠 그래프니까요. 자, 이번 시간에 원 그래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2쪽입니다. 예난의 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희망하는 학교 행사를 조사하였습니다. 조사한 내용을 살펴봅시다. 자, 학교에서 어떤 행사를 하면 좋겠는지 이것을 조사를 했는데요. 희망하는 학교 행사, 다양한 학생들이 여러 가지 응답을 했습니다. 현장 체험학습, 학예회, 독서 행사, 수학 체험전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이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표로 먼저 나타내 보도록 합시다. 자, 희망하는 학교 행사, 현장 체험학습을 희망하는 학생들 먼저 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명의 학생이 현장 체험학습을 희망하고요. 학예회를 희망한다. 하나, 둘, 셋, 넷, 5명의 학생이 학예회를 희망합니다. 수학 체험전을 희망하는 학생이 있나 봐요. 하나, 둘, 셋, 4명이나 있군요. 좋아요. 그리고 독서 행사를 희망하는 학생 하나, 둘, 3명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운동회를 희망한다, 보드게임전을 희망한다. 이것은 응답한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기타로 2명이 되겠네요. 다 더해보면 15, 20 해서 총 20명의 학생이 응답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기타로 분류한 학교 행사는 보드게임전과 운동회가 되겠죠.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표로 나타내고 이 표를 가지고 우리가 띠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자, 전체 학생 수에 대한 희망하는 학교 행사별 학생 수의 비율을 자, 이번에는 띠 그래프가 아닌 다른 그래프로 나타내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띠 그래프는 이런 띠 모양에서 이 표를 가지고 각각의 항목의 비율을 구해서 이 띠를 비율별로 나눠서 구했죠. 근데 이 모양이 띠가 아니라 다른 모양이라면 다른 모양의 그래프로도 나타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띠 그래프가 아닌 걸로 한다면 띠 모양이 아닌 다른 모양으로, 다른 도형으로 모양을 이용하여 그래프로 나타낸다. 아마 이번 영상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원 그래프라고 했기 때문에 원 모양이 아닐까 짐작을 해줄 수 있고요. 다음 페이지로 가봅시다.
활동 1의 표를 이용하여 비율을 나타낸 원 모양 그래프를 알아봅시다. 자, 원 모양 그래프, 전체 학생 수에 대한 희망하는 학교 행사별 학생 수의 백분율을 구하여 표를 완성해 보세요. 자, 백분율을 먼저 구해야겠죠. 아까 현장 체험학습 6명, 학예회 5명, 수학체험전 4명, 독서행사 3명, 기타 2명의 합계 20명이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바탕으로 백분율, 현장 체험학습을 희망하는 학생 수, 전체 학생 수에 대해서 현장 체험학습을 희망하는 학생 수 곱하기 100. 약분을 하면 결국 이 자료 수에다가 5를 곱한 것이 백분율이 되겠죠. 학예회 5에다가 5를 곱해서 또 4에다가 5를 곱해서 20, 3에다가 5를 곱해서 15, 2에다가 5를 곱해서 10. 자, 55, 75, 90 더하면 합계가 100 맞게 되겠죠. 따라서 현장 체험 학습을 희망하는 학생 수의 비율은 30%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 학예회를 희망하는 학생 수의 비율은 25%. 이와 같이 우리가 이 비율을 각각 구해줄 수 있습니다. 각 항목의 백분율을 원 모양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살펴보고 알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 보세요. 자, 우리가 원 그래프로 나타내는 건 다음에 해보도록 하고 이걸 가지고 원 그래프로 이미 나타낸 그래프가 여기 있습니다. 희망하는 학교 행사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현장 체험학습 30%, 학예회 25%, 수학체험전 20%, 독서행사 15%, 기타 10%로 각각 나타냈죠. 자, 여기에 보면 띠 그래프에도 우리 지난 시간에 이런 눈금이 위쪽에 하나 있었죠. 여기에서도 보니까 원 그래프 끝에 보면 마치 시계처럼 눈금이 있네요. 눈금 한 칸은 몇 퍼센트일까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보면 지금 기타가 눈금 2개를 차지하고 있는데 10%죠. 독서 행사가 눈금 3개를 차지하고 있는데 15%입니다. 아, 따라서 눈금 한 칸은 5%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현장 체험학습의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니까 30%가 되겠죠. 자, 이것을 보고 알 수 있는 내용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써보자면 현장 체험학습을 희망하는 학생 수의 비율, 희망하는 학생 수는 전체의 학생 수의 비율은 전체의 30%로 가장 많다.
또는 뭐 독서 행사를 희망하는 학생 수의 비율의 2배는 현장 체험학습을 희망하는 학생 수의 비율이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각각 여러 가지 알 수 있는 것들을 원 그래프를 통해서 찾아줄 수 있습니다. 위의 그래프와 같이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원 그래프라고 합니다. 이거 띠 그래프와 굉장히 비슷하죠. 띠 그래프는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띠 그래프라고 했죠. 원 그래프와 띠 그래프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각각 이야기해 보세요. 자, 같은 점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같은 점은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나타낸 그래프. 따라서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습니다. 자, 다른 점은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원 모양이 나타낸 그래프가 원 그래프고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띠 모양이 나타낸 그래프가 띠 그래프입니다. 따라서 다른 점은 모양이 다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3번 우리 주변에서 원 그래프를 이용하여 나타낸 자료를 찾아보고 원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이야기해 봅시다. 마찬가지로 띠 그래프와 같이 원 그래프도 여러 가지 통계 자료 혹은 뉴스 등에서 활용되는데요. 선생님이 찾은 자료를 가지고 하나 살펴볼게요. 선생님이 찾은 자료는 종류별 쓰레기 발생량입니다. 자, 어떤 종류의 쓰레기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가장 적게 발생했느냐, 그걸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통계 자료를 원 그래프로 나타낸 이와 같은 자료를 보았을 때 음식물 쓰레기가 40%로 가장 많다. 그 다음 종이가 22.5%, 플라스틱이 12.5%, 일반 쓰레기가 10%, 캔 쓰레기가 6%, 그리고 기타가 9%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이 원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내용 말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쓰레기 발생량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음식물 쓰레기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또는 여기에 음식물 쓰레기 다음으로 종이 쓰레기가 다음으로 많은 쓰레기 발생량을 차지한다 라고 하는 등 여러 가지 자료를 우리가 분석을 해줄 수 있습니다. 원 그래프를 통해서요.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